발뮤다 더 팟 전기주전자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톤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곡선형 주둥이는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가벼운 무게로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육백 밀리리터의 용량은 개인적인 커피나 컵라면에 적합하지만 대가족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과 성능에 만족하며 특히 홈카페를 꾸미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이 다소 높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